그래, 싸울 수 있지. 아니, 매번 싸우는 것도 좋고 다른 것도 알아가는 것도 난 좋아. 다르니까 싸우는 거지. 그럴 수도 있는 거지. 가족들이랑도 싸우는데. 근데 헤어지잔 말은 함부로 안 했으면 좋겠어. 그냥 다를 수도 있는 거니까. 그 다른 것도 널 알아가는 소중한 시간이라고 생각하니까. 이 싸우는 시간에도 난 너랑 같이 있어서 좋으니까. 그래, 또 우린 싸울 거야. 그래도 나는 계속 만나면서 너에 대해 알아갈 거야. 매번 싸워도 계속 너를 만날 거야. 왜냐? 난 네가 좋으니까. 그러니까 헤어지잔 말 쉽게 하지 마. 그거 나한테 상처 주는 거야.